갑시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오전 7시 56분이네요. 8시쯤에 방송을 켰는데 신스킨이 나왔다고 합니다. 어제 나온 줄 알고 제가 이제 좀 잘못된 정보를 전달해드렸었는데 오늘이었어. 그래서 이렇게 신성왕 다리우스 및 반역왕 가렌 신화급 변형. 근데 여기에서는 신성왕 다리우스 및 이라고 써있네요. 신성왕 다리우스네. 신성왕 다리우스도 맞는 말이네. 맞죠? 일단은 RP를 보시면 2.36 해가지고 23,600 RP를 충전을 해놨습니다. 상점에 가서 마법공학 제작 30개를 다 이제, 그러니까 천장이 20만원인데 천장이라고 하면은 이 캡슐을 보시면 이렇게 30개를 까면은 거룩한 반역왕 다리우스가 확정이거든요. 이거를 이제 천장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30개를 쓰기 전에 나올 수도 있긴 해요. 여기 보시면 캡슐에 물음표를 눌러보면 온전한 신화급 스킨이 0.06%고 거룩한 반역왕 다리우스 스킨 및 테두리 및 아이콘, 이게 1%의 확률로 나올 수도 있긴 하거든요. 똑같아가지고 이거 10개씩 한번 해봅시다. 혹시 모르니까, 맞지? 그래서 10개짜리 일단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캡슐깡이라고 해야 되나? 캡슐깡 갑시다. 누르면 올려놓고 이런 거는 빠르게 넘길게요. 그냥 하나씩밖에 안 되나? 10개 까기 뭐 이런 거 없나? 자, 빠르게 넘길게요. 전 뭐 재지 않습니다.
총사령관의 위협으로 승부한다. 킬로그 서버 마샬.
잠깐만, 다 썼어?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아, 싫어요? 아, 다 썼는데? 일단 10개 더 추가 구매할게요. 오, 첫 전설급 스킨 피해군주 블라디미르. 오, 별수도 저야. 오, 뭔가 흐름인데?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 어? 아, 다 썼네? <laughs> 아니 씨. 야, 개가년아. 아니, 주인을 못 알아보면 어떡해 진짜. 아니. 아, 끝인 것 같은데? 아. <laughs> 예, 결국엔 30개를 다 까고 20만원어치를 사서 20만원어치 <laughs> 스킨을 얻었네요. 네, 이변은 없었습니다. 네, 주인을 못 알아보다니. 뭐 이런 거는, 이런 것도 깔까요? 그냥 상자깡 하면서. 아, 근데 신화급은 하나도 안 나왔어. 이거 또 나왔네. 다른 나머지 스킨들은 뭐 재조합을 하거나 추출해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잘못 클릭해서 추출 누르면 이거 큰일 난다, 이거. 라이엇이 스킨 내준 게 어디예요? 비록 1% 확률로 얻지는 못했지만 라이엇이 이제 다리우스 신스킨을 내줬다는 거에만 해도 저는 만족합니다. 이렇게 상자깡은 끝났고, 저는 이제 결국에 20만원을, 그러니까 천장을 채워서 뽑게 됐는데, 여러분들은 부디 1% 확률로 잘 뽑히셨으면 좋겠습니다. 갑시다. 거룩한 반역왕 다리우스. 드디어 나왔습니다. 드디어. 플레이하는 거랑 영상이랑 보는 거랑 이제 다르기 때문에 음성은 똑같아요. 일단 뭐 대사라고 해야 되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대사는 바뀐 게 없고, Q스킬에 원래 반역왕 다리우스는 Q스킬을 쓰면서 그 기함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들어갔는데 이것도 들어가네요. 똑같네. 근데 달라진 건 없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W 효과음인데, W 효과음이 과연 소리가 근데 막 생각했던 것보다 나쁘지 않은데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소리가 엄청 클 줄 알았는데 그냥 적당하네.
나의 포효.
소리가 크고 좀 길게 남을 것 같아서 걱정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궁인데, 어우, 궁은 확실히, 야, 궁은 진짜 멋있긴 하다 진짜로. 오, 날개 펼치는 게 멋있긴 하네요 진짜. 늑대랑 확실히 다른 맛이네. 이것도 확인해봐야겠죠 당연히.
싸울 보람이 있는 상
이거는 용인가? 황금용이라고 해야 되나? 황금용 한번 볼게요. 오, <laughs> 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오, 이거 진짜 멋있긴 하네.
괴롭혀주마.
이야, 대박. 황금용 이제 조냐 타이밍은 궁을 찍고 바로 누르면 돼요 여러분들.
데마시아 피로 물들여주게.
그러면 이제 날개 정확히 펼치고, 우선은 뭐 춤이나 감정 표현은 동일하다고 봤거든요.
다른 신들을 죽이고 다니는 신이 있지. 이름이 다리우스라나 뭐라나.
용, 늑대에서 용으로만 바뀐 거 빼고는 동일하다고 보고.
너도 죽을 거다. 분쟁의 시대가 눈앞에 있다. 절대 놓쳐선 안 돼. 한심하.
오, 귀한 소리는 더 멋있어졌네.
저각하다. 얼른 끝내버려라.
그래서 W 소리가 관건인데, 이게 원래 여러분들 반역왕 다리우스가 처음 출시됐을 때도 W 소리가 호불호가 엄청 심했어요. 엄청 심했는데 저는 이제 괜찮은 것 같아요.
평화는 편이다.
저는 이제 괜찮은데, 이거를 근데 사실 적응의 문제라서 스킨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일단 잘 나온 것 같고, 저는 제가 이전에 영상을 확인을 해보니까 그 다리우스 총정리 리뷰, 스킨 정리 영상을 올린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확인해보니까 반역왕 다리우스를 5점 만점에 5점 줬더라고요. 반역왕 다리우스가 5점 만점에 만약에 4.5점이면 일단 별점부터 말씀을 드리면 거룩한 반역왕 다리우스는 한 4.7점 될 것 같아요.
실체이다.
4.7. W 소리 때문에 그런 건지 몰라도 뭔가 체감상 부드러운 느낌이 좀 있어. 일러스트도 멋있고 인게임도 참 멋있는 스킨이어가지고 괜찮아요 여러분들. 4.7은 애매하니까 4.8로 이제 깔끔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2024년 9월 24일 오전 3시까지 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한정판 스킨이라서 뭔가 이제 여유가 있으시면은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일러스트 테두리 다 멋있고 인게임도 멋있고 궁모션도 멋있고 W 효과음도 많이 걱정했지만 괜찮고. 다리우스 스킨 체감 어떤가요? 무겁나요? 아, 무거운 거는 느끼지 못했어요. 제가 반역왕 다리우스를 계속 써서 그런 건지 몰라도 일단 무거운 부분은 없어요. 무거운 부분은 없고 일단 오히려 더 부드러워요. W 소리가 바뀌어서 그런지 효과음이 바뀌어서 그런지 좀 부드러운 부분이 있어요. 그 다리우스한테 애정이 있고 나는 한정판 다리우스 스킨을 꼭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신성왕 떠버렸습니다. 스간형님.
예? 진짜요? 뭐야? 나는 20만원 <laughs> 20만원 들었는데.
상자 하나에 스킨이 왜 5개 들어있나 했는데.
부럽네. 예간연아.
근데 일러스트 진짜 멋있네요. 예, 부캐 솔랭인데 부캐부터 먼저 구매를 했거든요, 신스킨을.
약한 마음을 버틴 채
자, 일단 녹화 시작할 상대 착취, 지배, 텔, 전멸, 쉔과 다리우스입니다. 쉔 대 다리우스.
소환사의 협곡 퍼스트 블러드.
최대 단점은 이제 그거죠. 최대 단점은 가격.
피로 물들여 주겠.
가격이 최대 단점이지. 근데 쉔이 아래에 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2kill이나 땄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이건 슬로우 푸시 할게요. 쉔이 텔 타고 올 거라서. 근데 5대4였는데 저 정도면 진짜 잘 됐다. 일단 이거는 안 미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 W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들? 저는 이제 벌써 적응됐어요. 기존 반역왕 다리우스를 자주 썼어서 그런지 벌써 적응했어.
불쌍한 어린
아니, 쉔이 형 bottom dive까지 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강한 자가 흥하는 법.
쉔 노텔? 저는 이번 판 선차 파괴자를 첫 템으로 갈게요. 쉔이 라인전 아예 안 할 생각이네. 보니까 라인전을 할 생각이 없는 것 같아. 라인 당겨서 원콤 킬각 한번 볼게요.
모든 왕은 죽는 이것이 반란이다.
이거는 진짜 완전 너무 무리했죠, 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측 가능한 부분이었어가지고 예측해서 피해주고, 말씀드렸다시피 선차 파괴자 먼저 갈게요.
적이
그리고 쉔 상대로는 무조건 철거를 들어야 합니다. 제가 철거를 또 들었는데 철거 진짜 필수예요, 필수. 쉔은 무조건 합류를 해야 되는 챔프이다 보니까 다리우스는 또 이제 사이드가 강하잖아요. 사이드 플레이를 좀 중점적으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런 힘 만들어진
그러니까 사이드 플레이에 도움이 많이 되는 철거를 드는 게 필수입니다, 필수. 일단 CS 차이는 2배입니다, 2배.
자유는 대학살 속에서나
아, 6렙 핑 찍었는데, 아, 이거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왕좌 갈등이 따르는 법.
아닌데, 저거는 저거 아닌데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근데 핑을 찍자마자 바로 상황이 발생되네. 아무튼 이래서 이제 쉔 상대로 선체 파괴자가 좋습니다, 여러분.
영원한
쉔이 저런 식으로 이제 로밍을 가기 때문에 타워를 빨리 밀기 위해서 선체 파괴자를 첫 템으로 가는 게 좋아요. 저 오버턴 쓰는 건데 오버턴 써도 괜찮죠? 워낙 유리해가지고.
학살 중입니다.
처치해야 할 없애야 할 왕좌는 언제나 남아있는 법.
그러면 선체 파괴자.
적은 약하다.
터치파괴 사주고 일단 팀원들한테 채팅을 좀 칠게요.
멘탈만 잘 부탁드립니다.
멘탈이 중요한 게임이에요, 이 게임은. 쉔이 라인전을 아예 버리고 안하고 그러니까 로밍식으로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팀원들이 안 당해주는 것도 중요하고 당했을 때 멘탈 관리가 참 중요한 게임이에요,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의 곧 전쟁의 시작, 죽음의 시작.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잭스 너고? 잭스가 이 스킬이 없었네.
사자소굴에서
살았죠, 이거 유치아 드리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약함이 멍청하게 말해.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이게 쉔 궁도 빠진 상황이라서 진짜 엄청 이득 많이 봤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니언 라인을 최대한 지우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철거 터뜨려서 집 갑시다. 다음 템은 이제 닌탑 사고 그 트포 갈게요.
왕좌의 무력.
트포 선체 파괴자. 플레이 스타일을 좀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도발을 바로 쓰시는 편이네. 이러면은 페이크 무빙으로 도발을 피한 다음에
날 주저하지 마라.
타워를 깨면 돼. 네, 이런 식으로. 이러면 프리죠, 프리. 프리하죠.
평화라는 탈출해.
들게 한대 해주고. 다시 2차 타워로 가서 똑같이 이제 반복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반복해서 2차 타워 깨고 bottom으로 가주면 돼요, 다리우스는.
비린내가 나게
하지만 카이사는 뭐 저를 막을 수는 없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그냥 압도적으로 예쁘네. 인정합니다. 진짜 멋있어요, 진짜. 더군다나 또 한정판 스킨이라 다리우스 유저라면 뽑을만 한 것 같아요. 구매할 만한 것 같아요.
똑똑히 보아라. 강한 자가 강한 이 선택의 대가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쉔 궁까지 뺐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되는데? 호응이 안 돼. 거리가 멀어가지고. 일단 제가 쉔 상대로 사이드 스플릿을 할 때 그 2.5코어로 수은을 자주 가거든요. 그래서 수은을 가서 수은을 활용한 플레이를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수은을 어떻게 활용하냐면 이제 쉔 도발을 딱 맞았을 때 수은으로 바로 반응해서 풀고 타워를 이제 깨는 그런 플레이를 할 건데, 도발 효과만 제거해주면 다리우스를 못 막아서 다 위에 있네. 다 위에 있으면 이거 타워 깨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플래시. 쉔 노플. 거리가 가까워서 평타가 바로 나가가지고 타워를 맞아버렸네. 일단 저는 bottom 계속 갈게요. bottom 계속 가서 상대방이 bottom으로 오면 팀원들이 바론을 먹으면 되니까.
제압되었습니다.
아, 카이사 잡은 것 같은데? 카이사 잡았어.
학살 중입니다.
이거 가, 바론, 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수은을 너무 욕심부려가지고 수은을 제대로 못 썼네. 잭스 견제 안 되나? 이거 뽀삐가? 제발, 제발. 어, 다행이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kill. Triple kill.
아, 이거 어떻게 안 되나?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이제 연판은 이제 뭐 운영도 잘 됐고 팀원들의 플레이도 좋았어가지고 스킨 능력치. <laughs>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지? 고생했습니다.
승리.
아, 재밌었다. 네, 쉔 상대로는 이렇게 선차 파괴자 가고 2코어로 트포 가고 2.5코어로 수은 간 다음에 3코어로 스테락 가는 게 진짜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요. 포탑 파괴 6개, 억제기 파괴 1개. <laughs> 거의 다 깨고 다녔네. 뽀삐 깬 잘해. 인정.